이거는 정말 복불복입니다. 신규 수입 화주들은 잘 걸려요.
네네네.
신고 취약건들은 무조건 검사합니다. 개인이건 자가사용 범위의 경우에는 수입 통관은 문제없이 이루어지겠지만은 이를 국내에서 판매 목적으로 전용하게 되면 국내법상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초보 셀러들이 모르고 구매대행 했다가 이건 못 들어와요, 폐기해야 돼요, 이런 것들이 조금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 물품들 대표적으로는 뭐 지재권이라든지 뿌리식물처럼 다시 작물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식물들이 있어요.
많이 걸리는 것들.
건기식 중에서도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위해식품으로 지정을 해서 가지고 못 들어오는 수입 금지 품목들이 있습니다.
네.
뭐 수입 금지 식품도 있고 수입 금지 식물도 있어요. 이제 그런 물품들을 정말 말씀대로 모르고 가지고 들어오시면 폐기할 수밖에 없죠.
네네네.
우리 이제 폐기되는 물품들은 워낙 다종합니다. 그런 관련해서 구대판다를 통해서 그런 문의를 주시면, 저희한테 토스를 해주시면 관련해서 그런 절차라든지 매뉴얼들을 상세하게 뭐 이메일이나 전화로 저희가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아니면 뭐 방문을 드려서 안내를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깜빡하고 질문 못 드린 게 있는데, 구매대행 업자분들이 대부분 다 그냥 목록 통관, 간이 통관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네네네. 네네, 그렇죠.
그러면 목록 통관은 뭐 어떻게 검사를 하고, 그리고 간이 통관은 어떻게 검사가 되는지 이 프로세스가 조금 궁금하실 거예요.
아, 네네네.
그래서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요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 구매대행 아까 우리 셀러 입장에서 그 물품들의 주문 내역들이 모인다라는 부분부터 조금 설명을 상상을 좀 하시면서 설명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보내야 되는 물품들에 대한 모든 취합이 다 돼서 예를 들어 한 컨테이너가 짜졌어요, 물건이. 그러면 그 한 컨테이너에 들어가 있는 물품의 리스트가 이렇게 list up이 될 겁니다. 그러면 그 목록들을 보고 이거는 1번부터 100번까지가 있으면 1번부터 80번까지는 목록 대상, 그리고 81번부터 100번까지는 간이 통관 대상, 이렇게 최초의 배대지에서 먼저 구분을 해요.
네.
하고 나서 그 리스트를 특송사로 전달하죠.
특송사로.
전달을 하고 특송사는 목록을 쏩니다. 그쵸. 거기에서 1번부터 80번까지 그 리스트되는 목록을 관세청 전산에 전송을 하는데, 해상 통관 같은 경우를 예를 들어 드릴게요. 그러면 한 컨테이너 안에 목록과 간이 통관권이 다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그게 우리나라에 그 컨테이너가 우리나라에 도착을 해서 해상 특송장에 입고가 됩니다. 해상 특송장에 물건을 쫙 풀죠. 그러면 거기에 아주 큰 엑스레이 그 검색기가 있는데, 거기에 모든 물건이 들어가면서 그 창고는 한국 관우회라는 곳에서 관세청의 위탁을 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 관우회 직원분들이 총 세 가지로 구분을 해요.
처음에 보셨던 목록 통관 물품, 그리고 간이 통관 물품, 그리고 목록 검사 물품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네.
목록 검사 물품이 여기서 왜 툭 튀어나오냐면 아까 목록 통관 물품을 미리 신고를 했다고 했죠. 특송사에서. 그래서 미리 신고를 하고 나서 관세청에서 물품의 명세를 보면서 아, 요거는 검사를 해야 되겠다라고 지정을 해줘요. 그러면 관우회에 그 물건이 도착하기 전에 이미 지정이 돼 있죠. 그래서 물건이 도착을 하면 물건을 총 세 갈래로 구분을 하는 거예요.
네.
그 관우회 직원들이 지금 현재 해상 특송장은 <laughs> 들으시면 깜짝 놀라겠지만 수동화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네네. 이렇게 한다고요?
그렇죠. 그렇게 하는 거죠. <laughs> 관우회 직원들이 이렇게 물건을 이렇게 해상 특송장도 컨베이어 벨트가 움직이긴 해요.
<laughs>
움직이긴 하는데 그거를 분류를 일단 수동으로 하는 거죠.
음.
리스트를 딱 뭐 예를 들면 A4지를 딱 보고 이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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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보시면 되고 세 갈래로 딱 나눠지는 거죠. 목록 통관, 간이 통관, 목록 통관 검사건 이렇게 나눠지게 되고, 그렇게 나눠지고 됐을 때 이제 우리가 이제 수동화로 이제 관우회 직원분들이 이제 분류를 하고 목록 검사건으로 분류된 것들은 다시 검사를 하고, 그럼 간이건이 남았잖아요.
일반. 아. 네.
간이건 신고를 해요. 관세사들이 신고를 하고 거기에서 또 일부 물품들은 이제 검사건으로 분류가 되면 그렇죠.
간이 중에서 또 분류가 되네요. 네.
그러면 이제 검사 직원들이 나가셔서 이제 세관 공무원이 나오실 때 옆에서 입회해가지고 그 물건에 대해서 검사 설명을 드리고 이제 포장해서 보여드리고.
관세사가 입회를 한다고요?
그거는 관세사의 직원이 입회를 할 수도 있고요. 관세법인에서 입회 그 업무를 담당을 할 수도 있고, 특송사에서 하실 수도 있고요. 뭐 또는 또 별도로 계약한 창고 직원이 하실 수도 있고, 그건 다 업무마다 다른데, 저희 흥신 같은 경우는 저희 직원이 직접 나가서 저희 화주들 물건 검사가 걸리면 거기에서 저희가 입회하고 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목록과 간이가 선적지부터 구별이 돼서 오고, 그리고 우리나라 해상 특송장이든 항공 특송장이든 들어오면 다들 구분이 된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간이 통관이라고 다 까보지는 않는군요.
그럼요. 그리고 특별히 열어볼 필요가 있다라고 관세청, 관세공무원이 재량껏 판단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전에는 검사 시스템이라고 해서 우리도 알 수 없는, 그리고 그 검사과에 있는 직원이 아니면 모르는 그런 로직이 있어요.
네. 네네네.
그들만의. 예, 그거는 일반 수입 화물도 마찬가지예요.
아, 네. 걸러내는 로직. 아.
막 화주분들 엄청 화내세요.
네.
왜 이거 검사 걸렸냐? 이거 우리가 뭘 잘못했길래 검사를 걸렸냐? 너네 신고 잘못한 거 아니냐?
에, 에, 에.
저희한테 막 말씀하시는데, 이거는 정말 복불복입니다. 다만 저희가 이제 경험칙상 좀 아는 건 있어요. 이제 신규 수입 화주들은 잘 걸려요.
네네네.
검사에. 잘 걸리고, 그리고 신고를 했는데 이거를 어떤 부분에 있어서 잘못했어요.
아.
그래서 신고를 취하할 수 있거든요.
네.
신고 취하건들은 무조건 검사합니다.
아, 그래요?
무슨 이유에서 취하한 거야? 라고 이제 의심을 하는 거죠.
아. 목록 통관으로 들어오는 게 150불까지잖아요.
네네네.
그런데 그 세관에서 야, 너 이거 150불 맞아?
음.
150불 이하로 샀다라는 거 증명해봐.
라는 건들이 있어요. 근데 그것들은 어떻게 잡아내는 거예요?
150불 규정은 사실은 그 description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목록으로 그냥 우리가 제출한 목록을 보고 그냥
네네네. 예. 목록에 물품 명세라고 하죠. 한글로는. 뭐 예를 들어 USB다 그러면 USB 타입에 뭐 어떤 뭐 물품의 명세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보고 사실상 짚어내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러면 리스트가 하루에 뭐 100건 이런 수준이 아니잖아요.
몇 천 몇만 건, 몇천 건이겠죠, 몇천 건.
뭐 거의 10만 건 넘고 뭐 몇십만 건 됐는데 그걸 다 보냐.
네.
물론 그거에 따라서 관세청 직원들도 이렇게 업무가 분산이 되어 있긴 합니다만 다 볼 수는 없어요. 다 볼 수는 없지만 저희가 그냥 업계에서 강하게 좀 추정하고 예상하고 있는 방식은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그 기존에 이러한 물품들은 150불이 무조건 넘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description의 키워드들을 좀 정리를 해놓고 그런 키워드들을 중심으로 검색을 먼저 1차 필터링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것들은 목록 검사건으로 분류될 가능성이 높겠죠.
아, 네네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정말로 눈으로 스캔하면서 사실 좀 튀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업무들을 좀 쭉 하다 보면 눈에 튀는 것들을 좀 발견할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네.
사실은 목록 통관 제도 취지를 보셔야 돼요. 목록 통관 제도 취지가 신속 통관이잖아요.
네. 네네네.
신속 통관인데 그거를 매의 눈으로 밝히고 막 한다는 것 행위 자체가 그거 취지와 좀 반하지 않느냐라는 의견도 있어요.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아,
그래서 저희가 그래서 추정컨대 키워드 몇 개를 설정을 해놓고 몇 개가 아니라 몇십 개, 몇백 개일 수도 있겠죠.
그렇죠.
이제 그런 것들을 설정을 해놓고 아니면 이제 브랜드로 설정을 한다든지 명품 브랜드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설정을 해놓는다든지. 근데 이제 사람들이 또 모르고 나 세금 안 내고 목록 통관 할래 이러면서 막 그런 거 목록으로 집어넣는 사람들도 있어요.
음,
이제 그런 것들은 사실은 배송 대행 업체에서부터 좀 걸러줘야 되겠죠. 예, 필터링이 돼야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은 좀 안 되고 있는 것 같고 많이 되고 있습니다만 안 되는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 아까 이제 질문에 말씀드리면 그런 것들에 대한 키워드 좀 설정을 해놓고 두 번째는 그래도 또 사람 눈으로 일정 부분 하는 것도 있지 않을까라는 거죠.
아. 저희 채널에는 사입을 예정하시거나 이제 구매 대행을 통해서 잘 팔리는 거를 사입하려거나 뭐 이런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자가 사용이 아닌 판매 목적으로 수입을 할 때는 이제 수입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런 분들도 있어요. 내가 이거 팔긴 팔 건데 간이로 쪼개서 가지고 들어올 거야. 내 거, 집사람 거, 뭐 친구 거 써가지고 간이로 확 갖고 와서 팔아야지.
네.
이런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죠.
네네.
이럴 때 발생하는 문제가 뭔지.
일단은 명의가 다르니까 관세청에서 어떻게 보면은 식별 하기는 쉽지는 않을 겁니다.
네. 네.
<laughs> 근데 이제 방금 이제 예시를 든 거는 명의를 누군가를 써서 이제 수입을 하는 행위를 말씀 주셨고, 만약에 수입을 하지 않는 행위라고 하면 당연히 이거는 이제 밀수입 행위죠.
네네네. 밀수죠, 밀수.
밀수 행위로서 이제 관세법상 처벌 대상 좀 셉니다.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7천만 원 이하의 벌금임을 예, 분명히 <laughs> 말씀드리고 <laughs> 큰일 나요.
그래요?
자가사용의 범위는 수입통관 사무처리에 관한 고시 별표에 규정이 되어 있는데 이 범위, 이 별표에 규정된 범위를 넘어서는 물량을 개인이 아닌 사업자의 자격으로 수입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수입신고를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예, 물론 개인의 경우에도 이제 면세 범위나 목록 통관 대상 여부에 따라서 뭐 간이 수입 신고나 목록 통관을 진행해야 되는 부분은 뭐 당연히 말씀드리는 거고요. 개인이건 자가사용 범위의 경우에는 수입 통관은 문제없이 이루어지겠지만은 이를 국내에서 판매 목적으로 전용하게 되면 국내법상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개인이 자가사용 목적으로 가지고 들어와서 국내에서 이제 판매 목적으로 이제 전용을 할 때 처벌받을 수. 예를 들면 뭐 전자제품이나 유아용 섬유 제품을 자가사용 목적으로 수입을 해놓고 타인에게 이제 판매를 하게 되는 경우를 이제 예를 들 수 있죠.
네.
그리고 이제 사업 목적이라는 의미가 이윤을 추구하는 사업자가 행하는 정상적인 행동이라고 이제 우리가 상식선에서 접근을 해보면 자가 사용의 범위를 넘어섰다고 볼 수 있고 더욱이 판매의 목적으로 행한 사업이라면 수입 수량과 금액은 면세 범위나 자가 사용의 범위를 넘어선 것으로 판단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주의할 부분은 우리 이제 사입을 통해서 판매 목적으로 수입하는 경우에는 수입 전에 우리 세관장 확인 요건 그리고 국내법상 유통, 제조, 판매 등을 하기 전에 우리가 어떤 개별 법령에 관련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더해서 함께 세관 절차도 함께 우리 관세사와 같은 관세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굉장히 좋다라는 말씀이고 저희도 얼마 전에 그 구매 대행업을 하시다가 직접 이제 사입을 통해서 그 캡슐 커피를 이제 수입을 하시려는 분이 계세요.
음, 네.
이제 그분이 저희 통해서 지금 수입 안내를 다 받으시고 정상적으로 이제 미국에서 지금 수입을 시작을 하셨거든요. 그분도 굉장히 이제 어려움이 많으셨어요. 왜냐하면 캡슐 커피는 수입 식품이지 않습니까?
네네.
수입 식품은 해외 제조 공장 등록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제조 레시피도 제출을 해야 되고요. 식품 검역을 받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절차와 어떤 자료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 사실 혼자서 스터디 하시기는 힘드시죠.
네네. <clears throat> 아, 네.
그래서 관세사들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하나 관세청 보도자료로 나온 사례가 하나 있어요.
음.
해외 직구 면세 제도를 악용해서 관세 등을 포탈한 그런 사례가 하나 있었습니다. 13억 원 체납 사례인데요.
음.
예, 제가 조금 읽어드리면 체납자 B는 자가사용 목적의 소액 US달러 150 이하를 우리 해외 직구 물품에 대해 관세 등이 면제되는 간편 통관제도, 즉 목록 통관을 악용하여 총 29억 원의 건강기능식품 등을 9,915차례에 걸쳐 <laughs> 국내로 분산 반입하고 예, 분산 반입해서 이를 인터넷 쇼핑몰을 통해서 판매함으로써 상용물품 수입 시 부과되는 관세 및 부가세를 포탈, 즉 안 냈다 이거죠.
와.
그래서 그 포탈한 세액을, 추징세액을 체납하게 된 사안입니다. 그 총 포탈한 세액의 합계가 13억 정도. 그러니까 이런 거죠.
와.
9,900차례 계속 수입한 거예요.
예, 예, 예.
어떻게 보면 거기까지는 합법의 영역이었겠죠.
네.
자가 사용으로 6개씩 계속 수입한 거예요. 했다가 그거 쫙 모아서 <laughs> 인터넷에 빡 파는 거예요.
세금을 안 내고.
그렇죠. 그렇죠.
아.
목록 통관으로. 네.
그래서 혹시나 소량 사입한다고 그냥 간이 통관으로 들고 오시는 분들.
간이 통관은 괜찮죠. 네.
아, 괜찮나요?
네네.
세금을 내고 들어오니까.
그렇죠. 세금을 냈으니까. 자가 사용 목적으로 목록을 하지 않았으니까요.
네. 아, 그렇죠.
예, 그렇죠.
다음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네네네.
작년 6월에 자가사용 목적으로 150불 이하면 대부분의 제품이 목록 통관으로 들어오다가 전파법 관련해서 개정이 있었죠.
네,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이것도 시행 중인데 요거에 대해서 설명하실 부분이 있다고.
네. 아, 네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제안내가 필요해서 우선 목록 통관이 어떤 것인지 개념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 목록 통관은 우리 이제 특송물품 수입 통관 사무처리에 관한 고시 규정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국내 거주자가 수취하는 자가 사용 물품이나 상업용이지만 샘플로 들어오는 물품 중에 우리 물품 가격이 150불 언더인 이하인 물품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 이런 개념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물품들은 특송사가 통관 목록을 세관에 제출함으로써 수입신고를 생략할 수 있다.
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즉 우리가 쭉 얘기해왔지만 목록 통관은 이러한 규정을 통해서 수입신고가 생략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간이 통관은 그렇지 않습니다. 간이 통관은 신고를 해야 되고요. 근데 고시에서는 우리가 이제 목록 통관 배제 물품도 규정을 해놓고 있는데, 예를 들어 보면 의약품, 한약재, 야생동물 관련 제품, 그리고 뭐 검역 대상 물품, 건기식, 그리고 지재권 위반 의심 물품, 이런 것들이 있어요. 질문과 관련되는 물품은 바로 이제 전파법과 관련되는 물품입니다. 몇 가지 적어왔는데요. 그래서 전파법과 관련해서 이제 목록 통관을 배제하는 대상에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그 규정과 예시 상품을 설명하면서 조금 이해를 좀 드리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우리 전파법 규정에 보면 전파법 규정은 우리가 이행해야 되는 의무 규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바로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적합 인증과 적합 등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실무상에는 인증이냐 등록이냐 이렇게 부르고는 있어요.
네.
그래서 우선 이제 우리 목록 통관의 배제되는 거는 인증과 등록 중에 적합 인증과 관련되는 물품입니다. 적합 인증과 관련되는 물품이에요. 그래서 우리 이런 물품들은 적합 인증이 뭐고 적합 등록이 뭐냐 너무 어렵잖아요. 어려운데 이 예시를 들어드리면 조금 설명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적합 인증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목록 통관이 배제되는 게 적합 인증입니다. IPTV 셋톱박스 같은 거, 그 다음에 스마트폰, 그리고 생활 무전기, 그리고 무선 조정기, 그리고 RFID나 유심칩으로 되는 것들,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이 있는 제품, wireless 개념이 좀 들어가 있죠.
네. 네. 네.
그래서 네, 무선으로 뭔가 전파를 이제 보낸다는 것은 우리 적합 인증들의 대상인 거고요.
무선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리고 목록 통관을 할 수 있는 적합 등록 대상들은 어떤 게 있냐? 정말 실생활에서 잘 쓰는 것들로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물론 <clears throat> 여러 이제 사람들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 진공청소기 있어요. 그 다음에 전기밥솥 있고요. 가습기, 모니터, 조명기기, 뭐 전기담요 및 매트, 이런 것들은 적합 등록 대상으로서 목록 통관이 가능한 물품들입니다.
네.
지금 두 개만 놓고 보더라도 뭔가 적합 인증 대상에 많은 기술력이 좀 더 들어가 있는 느낌이 좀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죠? 그래서 조금 복잡한 전자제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적합 인증 대상으로 해서 우리가 목록 통관이 배제된다. 즉 간이 통관이나 우리가 일반 수입 신고로 전환을 해야 된다라고 우리가 좀 인식을 하시는 계기가 되셨으면 좀 좋겠습니다. 그래서 실무적으로는 이 통관 단계에서 이런 물품들을 식별하고 선별한다는 건 꽤 어렵습니다. 이거는 좀 물리적인 개념으로 좀 힘들기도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런 건들만 수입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굉장히 목록건이나 간이건이나 이 건수가 굉장히 많은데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행 by line by line으로 다 검토를 한다는 것은 사실상 무리가 있어요. 좀 더 빨리빨리 통관을 해야 되는 관점에서는 이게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언제 단계에서 검토를 하면 좋냐? 수입 이전 단계에서 검토를 하면 제일 좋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구매대행업자나 구매대행업 홈페이지나 아니면 배대지들 홈페이지에 이런 부분들을 안내하도록 저희 이제 고객사 중에 배대지에게는 우리 이제 요 안내 자료를 좀 배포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예시적인 물품들을 보시면 소비자들이 훨씬 구매를 하실 때 이거는 적합 인증 대상이라서 목록 안 될 것 같은데?
네.
라고 하면 이제 그 단계부터 구매를 이제 조금 약간 다른 옵션으로 선택을 하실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유도하기 위해서, 왜냐면 이게 이제 나중에 통관 단계에서 문제가 돼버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반품이 어렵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반품이 어려우니까 폐기를 해야 돼요. 그러면 그 또 로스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방지하고자 좀 이런 안내를 드리고 있고, 이런 방식으로 통관을 하는 것이, 구매부터 좀 설정을 하는 것이 조금 올바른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작년 6월 달에 전파법이 개정돼서 그게 있었죠. 거의 모든 배대지에서 이제부터 전자제품 전부 다 간이 통관이어서 창고료 발생합니다.
네네네.
서류 작성비 발생합니다.
네네.
이런 게 있었는데 그리고 나서 한 달 있다가 모든 전자제품은 아니고요.
예. 네.
블루투스나 이렇게 무선으로 뭐 하는 제품들이고 요런 것들이에요.
맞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모든 전자제품이라 그랬다가 나라에서 말을 바꿨어요.
맞습니다.
요렇게 설명이 된 경우가 조금 있거든요.
네, 말을 바꾸는 건 없습니다. 말을 바꾼 건 없어요.
네.
대신 안내하는 말이 와전되는, 그러니까 즉 안내되는 내용들이 이렇게 공유되고 퍼지는 과정에서 조금 이제 이 규정을, 고시 규정은 딱딱하다 보니까 이걸 말로 풀어서 설명하는 과정에서 이제 여러 사이트에서 좀 오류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그 중에 하나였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좀 바로 잡는 과정에서 저희가 이제 좀 상세하게 봤더니 적합 인증과 등록으로 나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적합 인증은 말씀드렸다시피 목록 통관을 배제되는 것들, 목록 통관 할 수 없는 것들이고, 적합 등록 대상들은 목록 통관으로서 통관이 가능한 것들, 으로 구분을 해야 된다라는 것들을 이제 알 수 있었고, 그거에 대해서 상세한 내용은 목록표가 있어요.
네. 네.
아까 우리 자가 목록 통관 대상 물품처럼 전파법 관련한 개별 법령에서 그걸 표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적합 인증 대상인지 적합 등록 대상인지를. 그래서 이게 제일 정확한 방법은 이거예요. 물론 어려우시겠지만 제일 정확한 방법은 내가 구매하고자 하는 물품이 적합 인증 대상인지 적합 등록 대상인지에 대해서 확인이 필요하시다면 수입, 즉 구매 이전에 거래하고 계시는 배대지에다가 우리가 거래하고 있는 관세사가 어딘지 물어보시고 그 관세사에게 문의를 하시는 방법이 가장 정확하다.
네.
예, 그게 가장 정확하다. 이렇게 안내를 드릴 수 있어요.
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우리 주위에는 이제 전자제품들이 완전히 차고 넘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물품에 대해서 모든 안내가 나간다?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불가능하고요. 그래서 내가 구매하고자 하는 물품에 대해서 나의 구매 대행업 사이트나 나의 배대지 사이트를 통해서 우리가 거래하고 있는 관세사가 어디냐. 그래서 그 관세사에게 나는 이런 문의를 하고 싶다. 그런 문의가 왔는데 답변을 안 해주는 관세사가 있을까요?
흥신은 다 해줍니다.
너무 의도한, 네.
<laughs> 오늘은 관세법인 흥신의 대표 관세사 도민석 관세사님을 모셔서 통관의 모든 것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내용이 유익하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관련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싹 모아서 흥신에 이렇게 의뢰를 해볼 테니까요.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우, 불러주셔서 영광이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